안녕하세요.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급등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이차 전지 반등의 흐름, 기술적 전환 신호까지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의 흐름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트부터 살펴보면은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는 약 칠 점 육팔 퍼센트 상승을 한 이십만 육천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상승 흐름은 상승 일 단계 진입으로 해석이 되며 이는 상승 초입 국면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구조로 아직 주가가 충분히 달릴 수 있다는 해석으로 가능합니다. 기술적 관점에서도 중요한 흐름이 보이는데요. 주가의 상승 각도가 새롭게 형성이 되며 변곡점 돌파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의 외국인 수급은 매도 우위입니다. 오늘은 삼백팔십억 정도 매수를 했지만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은 매수보다 매도세였습니다. 반면 개인과 기관은 순매수세이며 오늘 개인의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을 전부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냈습니다. 자, 강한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지만 전체적인 수급은 아직 혼재된 상황이며 강한 상승을 위해서는 외국인의 매수세 전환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왜 오를까요? 바로 이 부분에서 공매도와 대차 잔고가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의 공매도 비중은 오 점 사일 퍼센트이며 최근 대차 잔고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일부 세력들이 주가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의미지만 동시에 숏커버링 수요가 급등을 할 수 있는 구조라는 뜻도 됩니다. 자, 주가가 예기치 않게 급등을 할 경우 공매도 세력은 손실 회피를 위해 주식을 매수해야 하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지금의 공매도 증가는 폭발적 반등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살펴보면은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의 차트는 이차전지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며 주봉상 반등이 시작된 모습인데요. 이동평균선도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돌파를 했고 이평선 수렴 후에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한다면은 중장기적으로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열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단순한 이차전지 업체가 아닙니다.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와 관련해서 국내 대표주 중 하나로 기술력과 연구개발, 투자를 바탕으로 미래 배터리 시장 선점을 노리는 기업입니다. 최근 정부와 기업들이 전고체 배터리 알앤디 투자 확대를 선언했고 이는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에 추가적인 모멘텀을 제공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엘지 엔솔이나 에코프로 등과 차별화된 기술을 가진 삼성 에스디아이는 자율주행차나 그리고 프리미엄 전기차에 최적화된 배터리 라인업을 확보 중입니다.
따라서 이 상승은 단기 이벤트성보다 중장기 방향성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요? 낙관적으로 봤을 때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와주고 이 차 상승으로 이어지며 이후 전고점 돌파 시 최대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보수적으로 봤을 때 단기 상승 이후에 조정 구간으로 진입 시 이십만 원 아래로 이탈을 할 경우 단기 상승은 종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현재는 상승 초기이면서 저점 매수 기회로 볼 수 있는 구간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수급의 전환점과 기술적 반등, 그리고 미래 산업 구조의 중심에서 새로운 상승 사이클에 진입 중입니다. 지금 외국인의 매도세가 있지만, 자, 기관과 개인의 매수, 그리고 기술적 상승 신호, 전고체 배터리 모멘텀은 주가의 강한 바닥 다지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존재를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한 도전을 이어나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흐름을 미리 살펴보고 한 걸음 앞선 판단을 해야 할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